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렇게까지 강조를 하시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주일에 이걸 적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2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이것이 너희 대대로 나와 너희 사이에 세워진 표징이 되어 너희를 거룩하게 구별하는 이가 나 주임을 알게 될 것이다. 자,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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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관계의 표징이기 때문이에요. 또 안식일을 지킴으로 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알려주시는 거죠. 자, 14절. 안식일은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므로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그날을 더럽히는 사람을 반드시 죽여야 한다. 그날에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결례로부터 제거될 것이다. 엿새 동안은 일을 하고 이렛날은 나 주에게 바친 거룩한 날이므로 완전히 쉬어야 한다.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자, 안식일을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을 하시면서요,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아주 아주 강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질 거래요. 그 이유는 이 이렛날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날이기 때문이래요. 사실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생산과 소비의 사이클 속에서 쳇바퀴처럼 바쁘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인간은 물질적인 시스템의 도구가 되었어요. 욕망은 그 쳇바퀴를 더 빠른 속도로 돌게 만들죠. 그 결과 인간성을 상실하게 부추겨요. 제가 영상 준비를 하면서 참고 영상들을 찾다가 시간 아끼는 법에 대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그분의 말은 자기의 총 수입이 있잖아요. 그것을 시간당으로 나누어 가지고 한 시간의 가치를 계산을 하래요. 그러면서 그걸 통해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깨닫고, 또 그 한 시간이 얼마의 가치가 있으니까 그거 함부로 쓰지 말고 그런 의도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간의 가치를 아는 것도 좋겠다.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도 모르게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요, 그 순간 마음에 막 우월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생각도 들고요. 내 시간이 다른 사람보다 더 귀하게 여겨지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 순간 너무 아찔해서 얼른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어요. 세상은요, 모든 것을 물질적인 가치로 사람을 평가하고 대하고 있죠. 그래서 세상은 점점점 각박해지고 있고, 과학이 발전되면 발전될수록 살기 좋아져야 되는데 사실은 더 피폐해지고 살기가 나빠지고 있어요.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속이고 모함하고 또 이웃을 밟고 올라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시 되어가는 세상이죠. 그냥 곧이곧대로 법을 지키면 바보가 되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또 이제는 인간의 능력과는 비교가 안 되는 AI 또 로봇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런 무드가 더 가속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안식을 잃어버리고 있는 거죠. 사실 안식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범죄할 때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안식을 찾아가는 여정일 수밖에 없죠. 안식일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임을 고백하면서 그분에게 내 삶의 주권과 통치권을 내어놓는 날이에요. 그리고 세상의 어떤 가치로 이렇게 물들여져 있는 나의 생각들을 다시 하나님의 가치로, 성경의 가치로 리셋하는 시간인 거죠. 우리의 재성이 막 우리를 아무리 흩뜨려 놓는다고 해도, 아리까리 막 섞인다고 해도요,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서 기준을 다시 정렬하고 삶을 재정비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죠. 역사 속에서 보면 특히 이스라엘의 역사는 안식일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근데 나라가 타락할수록, 사람들이 범죄할수록 나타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이었어요. 형식적으로는 지키지만 그 내용의 실체는 전혀 지키지 않았죠. 예배가 무너지고 안식일이 무너질 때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망했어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주일이 무너질 때 우리 삶은 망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까지 강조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주일에 좀 많이 자유로워져 버렸어요. 뭐 온라인에서 드리는 것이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뭐 그거가 훨씬 편하니까 이제 예배 드리러 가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뭔가 핑계가 있으면, 뭔가 이유가 있으면, 옛날에는 뭐 아무리 뭐가 해도 그냥 교회 가는 게 당연했지만 이제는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선택하는 그런 시대가 열렸더라고요. 사탄이 속이는 거죠. 예배만 드리면 된다. 그런데 여러분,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요, 내용을 담는 형식이 아주 중요해요. 우리가 깨끗하고 정말 아름다운 내용을 담기 위해서는요, 정결한 그릇이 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주일을 다시 한번 리셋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자, 16절. 이스라엘 자손은 이 안식일을 영원한 언약으로 삼아 그들 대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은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세워진 영원한 표징이니 이는 나 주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을 만들고 이렛 날에는 쉬면서 숨을 돌렸기 때문이다. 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영원한 언약이고 영원한 표징이래요. 그러면서 하나님도 6일의 창조 후에 7일째 안식하셨음을 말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게요. 열심히 일했으니까, 6일 동안 일했으니까 7일째 되는 날은 하나님이 쉬셨구나, 일을 안 하셨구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6일의 창조가 온전하고 완전했다는 고백이 그 7일째 쉼에 녹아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날이어야 하는 거죠. 우리의 삶의 주권과 통치권을 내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고, 또 주일날 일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되죠. 이렇게 일을 안 해도 될까? 그런데 그 모든 걱정, 그것을 주님께 온전히 내려놓고 그분의 공급하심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연습하는 날이 바로 주일인 거죠. 그 훈련이 반드시 되어야 하는 거예요. 죄된 아담적인 삶을 포기하고 내가 주인 되고 싶은 그 아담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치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고 주일이에요. 자, 18절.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하나님이 손수 돌판에 쓰신 증거판 두 개를 그에게 주셨다. 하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손수, 그러니까 모세가 쓴 게 아니죠. 손수 돌판에 쓰신 증거판을 모세에게 주셨어요. 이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의미이죠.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하면, 첫 번째, 안식일을 지키자. 여러분, 안식일을 쉰다는 것은 사실 세상과 다른 패턴으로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제시하신 패턴으로 우리가 삶을 사는 거잖아요. 그것을 신실하게 지킴으로 해서 나 스스로도 내가 크리스찬임을 확인하고 또 세상도 알게 해야 해요. 두 번째, 안식을 깨는 가장 큰 것은 탐욕이다. 우리는 욕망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탐욕을 끊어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삶의 패턴대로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기로 해요. 세 번째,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는 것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를 세팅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걸 안 하면 사실 관계가 깨어질 수밖에 없죠. 내 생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냥 팔이 안으로 굽듯이 죄가 익숙한 그런 존재예요. 우리가 제 가운데 거할 때, 또 하나님하고 관계가 끊어졌을 때, 그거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상태예요. 주위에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 있으면 얼른 인공호흡 해야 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나를 세팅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